절대 문을 열지 마세요.
에이, 배고파. 떡 내놔.
어머, 호랑이다.
아유, 배고파. 애들이 있다고 했는데 얘들이 어딨지? 얘들아, 엄마가 왔다. 문 열어. 에이, 나무 위에 있군 이 녀석들을.
<laughs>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와야지. <laughs>
에? 참기름? 으차, 아, 뭐야, 더 미끄럽잖아. 아유, 이 녀석들이.
도끼를 찍어야지.
도끼? 좋아. 으차, 으차.
하느님, 튼튼한 밧줄을 내려주세요. 와, 오빠, 밧줄이다.
그래, 타고 올라가자. 나도 밧줄 줘. 으차, 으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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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